자, 이거 한번 비춰보실래요? 이거 뭔지 아십니까? 보리수입니다. 이 보리수 열매 새콤하면서 달콤한 그 특유의 맛이에요. 이게 그런데 보면 이렇게 빨갛게 이거 있죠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이런 걸 따는 겁니다. 야, 이거 며칠 지나면 완전히 엄청나게 익겠는데, 여기도 이거 한번 보세요. 여기. 우와, 여기 엄청나죠? 이거 이거 이렇게 많이 익었습니다. 와, 이거 여기에도 보리수가 풍년이에요, 풍년. 이걸 빨리 안 따면 또 이것도 떨어져 버리겠죠? 와, 여기 열린 거 한번 보세요. 이거 안에 열매 엄청납니다. 이거 우선에 익은 것만 이렇게 땁니다. 또 익은 걸 빨리 따줘야 안 익은 놈들도 잘, 와, 익죠? 와, 이 <laughs> 엄청나게 많네. 근데 근데 막 근데 그 약간 요런 상태는 아, 달긴 난데, 아우, 완전히 안 빨간 거는 신맛이 많이 나네요. 와, 이거 너무 많이 열렸다, 이게 인간적으로. 이 나무가 막 저끼리 얽혀 있는데, 그래서 이 나무가 얽혀가지고 한번 보세요. 어휴, 이 안에 이 열매가, 와, 요거에 보세요. 음, 이게 지금은 완전히 빨갛게, 아, 저 뒤쪽에 한번 가봐야 되겠다. 이 뒤쪽에도 빨간 게 있는데, 어, 여기 있죠. 빨간 거. 이게 너무 많이 열렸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. 과일은 다 마찬가지로 이게 익은 걸 안 따주면 과일 나무가 영양을, 와, 안에는 잎이 너무 과일이 많이 열려가지고 잎이 말라요. 와, 이놈들이 이렇게 많이 열려도 되나? 어? 이렇게. <laughs> 이건 뭐 이게 나중에 다 익으면 그냥 훑어, 훑을 수도 있겠는데. 음, 보세요. 자, 오늘 제가 이 안에 지금 너무 많은데 일단 우선에 어, 촬영은 또 보리수 빨갛게 익은 거. 이 나무 한번 보세요. 이 나무가 이 밑에서부터 밑둥부터 한번 비춰보세요. 어, 여기도 익은 거 있다. 엄청나게 이게 커요. 저 뒤에 지금 익은 거 빨간 거 많이 있네. 그 다음에 요것도 요거 밑둥에서부터 쭉 한번 보세요. 이 두 그루가 지금 어, 보리수 나무예요. 여기도 보면 아래쪽에 빨간 게 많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보리수 수확을 했습니다. 이공 멘탈충전소는 아직 수도가 안 들어왔어요. 그래서 아이디어를 냈습니다. 이 장독 위에, 장독 위에 이 물통을 해가지고 잘 보세요. 수도물은 아니지만 이렇게 틀면 물이 나와요. 여기서. <laughs> 이건 무슨 물? 수도물 맞아요. 수도물. 왜? 집에 수도물을 떠가 왔으니까 수도물입니다. 이렇게 금방 딴 이 보리수, 음, 안에 이게 벌레가, 아, 손이 금방 여기 막 몇 방 쏘인 것 같아요. 되게 가려워요. 아유, 가시가 요, 또 끼었네. 보리수 나무도 가시가 있네. 한 번 더. 어, 이거 정말 좋죠. <laughs> 요게 물만 채워주면 끊임없이 물이 나옵니다. 이거. 아래는 제가 그 블루베리를 한번 먹었었는데 오늘은 음, 씨앗은 이렇게 뱉어내야 돼요. 커요. 아, 이게 참 보리수를 이렇게 또 따먹는 그런 또 행운을 얻었습니다.